안녕하세요, 포포입니다. 서버 멸망전 이 회차입니다. 우리 서버는 일 회차 때 일부러 하위 그룹에 들어가기 위해 꼴찌하는 작전을 썼었는데요. 혹자는 그게 무슨 작전이냐, 약해서 그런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과연 이 회차에서는 어느 정도 성과를 냈는지, 작전이 잘 통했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후원 해줄 거죠? 멸망전 전에 조금이라도 스펙업을 위해서 부랴부랴 갑옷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없는 것보단 낫겠죠. 저희 서버는 중립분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멸망전에 참여하는 인원은 저희 라인분들 빼고는 거의 없더라고요. 얘기하다 보니 시간이 거의 다 되었어요. 삼, 이, 일, 바로 입장합니다. 아, 두근두근. 작전대로 보스부터 가기로 했는데요. 루벤스는 컷하고 바로 달려 달려! 이시도르에 도착했어요. 멸망전에서 할 수 있는 제전도 있기 때문에 보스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또 심연석 조각도 쏠쏠하고요.
카렐 사렐름이 이시도르를 처치해 오십 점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은 바로 이번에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간 수문장입니다. 멸망전에서 잡는 보스는 아이템을 무조건 하나 이상 떨어뜨리고 시간 수문장을 잡는다면 전설템이 무조건 떨어진다는 사실. 이번에는 아직까지 전투가 없는 이유는 다른 서버와 조율을 통해 우리는 시간 수문장을 딜전을 하자는 약속을 했기 때문인데요. 어, 바로 딜전의 시작입니다. 사실 서버의 인원이 적은 저희로서는 결사 대 결사로 딜전을 하는 게 오히려 인원 상관없이 최대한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결사 대 결사 해봤자 오십 대 오십 뭐 요 정도 아니겠습니까? 다른 서버의 광역 공격은 어쩔 수 없이 맞기 때문에 최대한 안 맞는 범위에서 공격하는 게 좋겠죠. 아, 아 딜전이잖아. 그러고 보니까 탈 것도 보스로 바꿔버려. 음, 제가 가지고 있는 보스 탈 것 중에 이게 제일 좋아서요. 계속해서 시간 수문장을 딜하고 있습니다. 한참을 이제 피하면서 치고 있다 보니 시간 수문장도 컷!
카렐 사렐름이 황혼의 시간 수문장을 처치해 이백 점을 획득했습니다.
메시지가 떴어요. 와, 뭐 먹었나 보자. 뭐 먹었나? 와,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봤지, 봤지. 우리 이게, 이게 우리 결사야. <gasps> 전설 텔라! 새벽 은빛 파편 다섯 개에다가 영웅아키 한 개. 와, 진짜 멸망전에서 구섭을 상대로 이런 결과를 얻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요. 멋지다! 전설 텔라 얽힌별 옵션은 이렇군요. <laughs> 그 후에 보스도 잡고 쟁도 하다가 이 회차 멸망전이 끝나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이 등을 하면서 서버도 지키고 아이템도 먹고 아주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다른 서버분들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와, 멸망전 참가 보상도 아주 달달하네요. 심연석 조각도 나중에 보니 열세 개를 획득했더라고요. 보상도 있고 너무 재밌었고, 꼭 멸망전 아니어도 나중에는 전 서버의 결사를 매칭해서 최강 결사 뽑기 토너먼트? 이런 걸 해도 재밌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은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후원 등록 쭉 유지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